이런 빡대가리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은 거를 가리키면 안 돼요. 지금 할 수 있는, 자기가 쓸 수 있는 거를 보여줘야지 그나마 습득력이 되고 거기에서 연습을 통해서 고단위 테크 트리 그렇게 가야 됩니다. 지금 신생아 역캠들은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보자 한번. 어때?
어?
준비됐나? 이런 것만 하면 돼. 자신 있나? 한 달 준비됐나? 한 달 준비됐나?
오케이.
하두링? 하두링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하두링? 일단 잠시만 누가 이겼는지 볼게. 서윤패.
프로토스.
아!
어떻게 했어요 그때?
그때 이겼어.
서윤승. 아니 잠시만. 자신 없나?
아, 나는 자신 있는데.
반말하지 말고 선생님한테.
요.
자, 내가 말해줄게. 너는 지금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졌어.
네가보다 잘한대.
오케이. 아, 근데 시선이 자꾸.
어? 어. 아니 어쩔 수 없이 가는 거는 수컷의 본능이야.
아, 오케이.
제자야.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렇지. 겨드랑이 샤프심 내려. 내려. 샤프심 뽑기 전에. 뽑기 전에. 내려 이 개같은 년. 내려 이 개같은 년. 아 씨발! 모델가 걸렸다. 취두부 씨발거 비키니 다 걸렸다.
吃饭了吗？
자, 배운 대로만 하면 돼.
제발.
배운 대로만 하면 돼.
뭐야? 휴. 할 수 있다. 9명까지 만들어 일꾼.
그 다음에 가스 100대지. 이건 고기술이야. 100대 맞춰지는 거. 이런 거는 네가 할 필요 없어. 100대면 그냥 3마리 다 빼버려. 발업 즉 이게 저글링 발업. 모아야 돼. 모아서 모아야 돼. 모아야 돼.
예사! 내가 말했잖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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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오케이. 서윤! 서윤! 내가 말했지. 1타 강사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역시 족선생!
이거야. 잘했어. 지금 배운 대로 그대로 했어. 배운 대로 그대로 했어! 1대1. 그래서 내가 끝낸다.
휴.
2대0으로 끝낼게. 봐봐, 스승 차이라니까. 상대는 5일차, 너는 1시간 차.
아, 게임에 집중하세요.
아니 씨발.
게임이나 좀 하세요.
나가! 이 개버릇 같은 씨발년아! 들어가자! 왜 안 먹어줘? 왜 안 먹어줘, 씨발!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씨발년아! 나가! 개버릇 같은 새끼야, 씨발년아!
왜? 아, 철구.
나가! 자, 이겼습니다. 레게리언.